Shoot me down with sugar cane, cellophane, and all that's in between. Shoot me down with lethal aim, baby girl, I won't tell a thing. Oh, how seasons change, wind's picking up. I better look out.
안녕하세요, 오토캐스트 이다일입니다. 지금 이 차는 포드의 레인저예요. 이천이십삼 년식 모델이고요. 이천이십일 년에 나왔던 차보다 부분 변경을 해서 좀 바뀌었어요. 근데 생각보다 이 부분 변경을 하면서 꽤 많이 바뀐 게, 길이는 좀 줄었고요, 폭은 넓어졌고 높이도 낮아졌어요. 그리고 실내에서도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 대형 디스플레이가 들어가면서 굉장히 상품성을 많이 개선을 했죠. 근데 여기서 소비자들이 안타까워하는 부분 하나, 한 천삼백에서 천사백만 원 정도 트림별로 가격이 올라가서 이 차가 육천만 원대가 됐거든요. 과연 그 육천만 원대 가격에 괜찮은 차일지, 그리고 이 픽업 트럭이라는 장르 우리나라에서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차는 와일드 트랙이에요. 이 앞모습을 보면 좀 다른데 여기에 포드라고 이렇게 엠블럼이 들어가 있으면은 와일드 트랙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하나 다른 모델 랩터는 여기에 에프오알디 이렇게 크게 써 있습니다. 포드 f150 보면 이렇게 디귿자로 램프가 들어가 있는데 이 차도 역시 똑같은 형태로 디자인으로 구성이 됐고요. 좀 전반적으로는 네모나게 우락부락하게 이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버그 가드 같은 거를 여기다 뭐 추가로 액세서리로 붙인 것 같아요. 이 차를 한국에 들어오면서 포드는 짐을 좀 싣기 편하고 캠핑 다니기 편하고 적재 용량을 오백 킬로그램까지 늘린 이 와일드 트랙을 가져왔고요. 고성능으로 오프로드에서도 아주 잘 달리게 뭐 서스펜션도 좀 튜닝을 한 랩터를 가져왔는데 그 차는 적재 용량이 삼백 킬로그램으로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두 가지 모델을 가져오면서 이 차는 이렇게 이쁜 컬러에 좀 더 뒤에 뭔가 적재를 많이 하고, 어, 아기자기하게 쓸 수 있게 이렇게 가져온 거죠. 이 차 옆에서 보면은 노란색에 되게 이쁜 장난감 차처럼 생겼죠. 특히 옆에 있는 이런 플라스틱으로 여기를 덧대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들이 요소 요소가 트럭이면서 기능성을 강조하면서 좀 예쁘게 보이는 그런 모습을 갖고 있어요. 여기 차명에 레인저라고 써 있고요. 특이한 거는 이 러닝보드가 굉장히 크게 잘 붙어 있죠. 이게 밖으로 딱 삐져나와서 붙어 있어서 이런 차들 절대 문콕 걱정이 없습니다. 뭐 자기들은 괜찮은데 옆에 차들은 문콕? 아무튼 폭이 이 미터가 넘기 때문에 주차장에서 꽤 빡빡하게 이렇게 딱 주차를 해야 되는 차라서 그런 면에서는 우리나라에 맞냐 안 맞냐 요거는 뭐 용도에 따라서 둘째 문제가 될 것 같긴 하네요. 레인저라고 있는 그림 뒤로 쭉 보면은 여기까지 캐빈이 있는데 이게 전체가 오 점 삼 미터 정도 되거든요. 꽤 긴 차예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해도 꽤 넉넉한 공간을, 중형 픽업 트럭인 만큼 우리나라 대형 에스유브이만큼 넉넉한 공간을 갖추고 있고요. 뒤에 떨어진 적재함 이 공간이 팔레트 하나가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큰 공간을 갖추고 있어요. 여기 주유구가 들어있는데요. 주유구에는 capless 타입의 디젤 연료, 여기다 경유를 집어넣게 capless로 돼 있고요. 그 옆에 요소수를 넣을 수 있는 구멍이 만들어져 있어요. 이 차는 요즘 보기 드문 경유차예요.
자, 요즘 보기 드문 디젤 엔진인데 포드에서 만든 디젤이에요. 포드 생각하면 미국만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 이 차를 만들고 제일 많이 팔고, 미국도 물론 많이 팔지만 동남아시아에서 굉장히 많이 팔리는 차예요. 그래서 디젤 엔진을 사용하고 있기도 하고요. 이 점 영 리터 디젤 엔진이 들어있는데 이백오 마력입니다. 기존보다 마력이 조금 줄었어요. 그리고 와일드트랙 랩터 똑같이 이백오 마력, 마력은 조금씩 두 차가 차이 나는데 토크는 오십일 킬로그램 미터로 똑같아요. 그리고 요즘에 이런 거 잘 안 쓰고 가스리프트 많이 쓰는데 이 차는 아직 그런 거를 쓰지 않고 화물 트럭이라고 생각하면은 뭐 이해가 되는 정도지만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보닛도 굉장히 무거워요. 철판 그대로 쓰고 있어서 꽤 묵직한 이런 느낌을 주고 있어요. 자, 픽업 트럭의 핵심은 뒷공간이죠. 뒤에 디자인을 보면은 포드 이거 엄청나게 커요. 엠블럼이 손바닥보다 큰 크기로 되어 있는데 더 큰 거는 레인저라는 이름이죠. 그리고 요 발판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도 발판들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옆에도 밟고 올라갈 수 있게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게 없으면은 사람들이 타이어를 밟고 올라가야 되는데 그게 꽤 위험하기도 하고 미끄럽기도 하고 높기도 해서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발판들을 잘 만들어 놓은 거, 요거 특징이고요. 와일드 트랙은 여기 이렇게 견인고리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져 있고요. 전원, 전기 연결할 수 있게 이거를 만들어 놨어요. 이 랩터 같은 경우는 여기 없는데 와일드 트랙에는 여기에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 뒤에 공간 여기를 좀 비싼 차들은 요거 쇼바가 붙어서 천천히 내려오거든요. 우리나라 렉스턴 스포츠 칸도 그런데 이 차는 쇼바가 없어요. 지금 전반적으로 이 차가 페이스리프트를 하면서 폭을 좀 늘렸거든요. 그래서 이 적재함 공간도 조금 늘어났어요. 이 적재함 공간이 늘어나면서 좀 큰 규격의 팔레트 같은 것도 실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 규격에 맞는 팔레트를 실을 수 있다 없다가 픽업 트럭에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이 차 상품성 개선을 그렇게 한 거죠. 이 적재함 공간 안에 보시면은 몇 가지 기능들이 있는데 시거 소켓이 들어있고요. 그 옆에는 이백이십 볼트 전원 연결 단자가 있습니다. 픽업 트럭이 대부분 여기서 뭔가를 꽂아서 전원을 빼서 뭔가 사용하는 것들이 많이 있는데 지금 이 차는 디젤 차임에도 불구하고 여기 공간에다가 그런 전원 연결하는 것들을 만들어 놨죠. 그리고 여기 안에 보면은 조명이 들어있어요. 여기 조명을 켜면은 주변을 요 적재함을 딱 밝혀줄 수 있는 기능이 들어있어서 적재함 야간 작업할 때, 뭘 정리할 때, 넣을 때 이런 때 굉장히 편리하게 돼 있죠. 또 하나 이번에 좋은 거, 요 레일이 들어갔습니다. 보통 에스유브이 보면은 루프 레일처럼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요. 요게 기본 바가 있기 때문에 요 위에다가 가로바만 얹어서 뭐 루프 박스를 얹는다거나 루프탑 텐트를 얹는다거나 이런 것들을 활용할 수 있게 굉장히 단단하게 레일이 딱 붙어 있어요. 으차, 어우.
차가 높다 보니까 러닝보드를 일단 밟고 여기를 잡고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데 저는 그냥 한번 들어와 봤어요. 일단 실내에 들어오면은 이번에 바뀐 모습들이 제일 많이 보이긴 해요. 세로로 십이 인치의 큰 스크린이 들어갔고요. 여기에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이런 기능들이 다 작동을 하고 있죠. 좋은 거는 카플레이를 연결하고서도 이만큼 공간에서 카플레이가 되고요. 나머지 공간에 공조장치 조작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공조장치를 여기서 조작을 이렇게 해도 되고요. 손으로 이렇게 만져서 이렇게 직관적으로 해도 되고, 밑에 있는 다이얼을 돌려도 되니까 이 두 가지 방식을 그대로 다 사용하는 게 굉장히 편리한 것 같아요. 이 픽업트럭 탈 때마다 항상 말씀드리는 건데, 픽업트럭은 장갑이나 뭐 겨울에 추워서 끼는 장갑도 있겠지만 작업을 하다 끼는 장갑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런 걸 낀 투박한 손으로도 조작을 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 볼륨 버튼, 뭐 비상등, 공조 조작 장치 이런 것들은 좀 큰 버튼으로 밑에 여기 만들어 놓고 있는 거죠. 어, 이 중앙 스크린의 뭐 기능들 몇 가지 보여드리자면 일단 애플 카플레이가 됩니다. 여기 제 전화를 연결해 놨기 때문에 왜 안 나오냐 근데. 아, 아이폰 오백이 너의 것이구나.
네, 제 겁니다.
<laughs> 그래서 그것이 되고 있었구만. 자, 이렇게 애플 카플레이를 연결하면 이만한 공간이 카플레이 화면이 돼요. 그리고 여기서 좀 줄여서 요만큼만 사용하겠다. 이게 우리가 보통 보던 작은 카플레이 화면이잖아요. 이렇게 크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스마트폰은 사실 지금 제 주머니에 들어 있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주머니에 들어있는 스마트폰을 무선으로 연결해서 카플레이를 쓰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게 그냥 주머니 넣은 채로 타면은 여기서 전화 받고 모든 기능 다 작동하고요. 요 밑에 무선 충전이 있기 때문에 여기다 딱 놔두면은 충전하면서 이동할 수 있죠. 근데 이 디스플레이에 한 가지 단점이 있는데 각도가 너무 이렇게 바짝 서 있어요. 좀 더 운전석을 향해서 조금 돌아주거나 조금 이렇게 뒤로 넘어져 있으면은 좀 보기 더 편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이거는 포드 f 백오십 탔을 때도 비슷한 느낌이었기 때문에 포드는 다 이렇게 만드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 대신 그때는 f 백오십 같은 경우 앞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크게 있었는데 이 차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없습니다. 그 다음 변화로는 이 정면의 계기판인데요. 이 계기판은 디지털로 만들었는데 사실 좌우는 그냥 불 들어오게 만든 방식이고 가운데 요만큼만 디지털 화면이에요. 저기서 뭐 주행 모드를 변경을 한다거나 현재 뭐 traction 상태를 확인한다거나 이런 기능들을 작동을 할 수가 있고요. 뭐 굉장히 화려하고 여러 가지 그래픽이 있는 건 아니고요. 그냥 간단간단한 진짜 꼭 봐야 되는 정보들만 여기서 보여주고 있어요. 이 스티어링 휠은 그렇게 크지 않아요. 이게 승용차하고 비슷한 크기에 비슷한 각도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에스유브이나 승용차 운전하듯이 그냥 잡으면은 아무 차이를 못 느낄 정도로 꽤 괜찮아요. 근데 이 스티어링 휠의 이런 가죽이라던가 스티치 같은 것들이 뭐 되게 고급스럽고 세련됐다, 럭셔리하다기보다는 실용적이고 꽤 단단하게 만들었다, 그런 느낌을 주고 있어요.
이 왼쪽에는 헤드라이트를 조절하는 버튼이 여기 있고요. 안개등 버튼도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헤드라이트 조사 광량에 따라서 상하 높이 조절이 돼야 되는데, 이거는 보통 디지털로 많이 하는데 여기 다이얼 방식으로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이렇게 조절하게 되어 있어요. 특이한 거는 이 차에 컵홀더가 있는데 옛날 비엠더블유에서 보던 것처럼 이렇게 대시보드를 누르면은 나타나는 컵홀더가 여기도 하나 있고요, 저쪽에도 하나 있고 이렇게 두 개가 들어 있습니다. 이 아래 기어 노브를 보면은 이번에 이것도 꽤 큰 변화 중에 하나인데 전자식 변속기로 바뀌었어요. 근데 이 옆에 버튼에 매뉴얼로 십 단 변속기를 올리고 내리고 할 수 있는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이 여기 붙어 있어요. 그래서 엄지손가락으로 누르면 되는데 요게 요걸 누르고 변속기를 조절할 것 같은 생각이 자꾸 들어서 요걸 누르게 돼요. 근데 실제 변속기 조절하는 버튼은 이 앞쪽에 있고요. 앞에를 눌러서 앞뒤로 움직이는 형태로 되어 있어요. 여기 컵홀더 두 개는 그렇게 깊지 않은 형태로 여기 들어 있고요. 여기 버튼을 딱 누르면은 이 화면에 주변을 보여줍니다. 오프로드의 한 방에 이렇게 딱 클릭해서 눌러서 사용할 수 있게 이 화면들을 보여주는, 어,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이 앞에가 스티어링 휠을 움직이면은 이렇게 움직이게 되어 있어요. 어, 마지막으로 이 앞에 대시보드 이쪽을 보시면은 와일드트랙이라는 글자와 함께 여기에 뭔가 공간이 되어 있어요. 이 공간은 고무 패드 같은 거를 붙여놨기 때문에 스마트폰을 이렇게 얹어놔도 떨어지지 않게, 꽤 흔들려도 떨어지지 않게 되어 있고요. 이 끝에가 살짝 턱이 있어서 여기를 넘어야지 뭔가가 꺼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꽤 대시보드를 잘 만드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제 키에 운전석을 맞춰 놓은 상태에서 바로 뒷좌석으로 넘어가서 공간 보여드릴게요. 자, 뒷좌석 공간을 보시면은 픽업 트럭엔 항상 이 기능이 있어야 되죠. 우리나라 픽업 트럭들이 초창기에 이거 없어가지고 아, 왜 이렇게 만들었지 했었는데, 이 픽업이라는 게 사실 뒷공간 적재함은 꽤 넓지만 자잘한 짐을 놓을 데가 없어요. 적재함에 넣어놓으면 뭔가 불안하기도 한데 이 차 안에 어디 깔끔하게 정리할 곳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이 포드 픽업 트럭들은 시트를 이렇게 들어 올릴 수가 있어요. 여기 딱 들어 올리면은 바닥이 올라오죠. 딱 걸어 놓으면은 안으로 내려가지 않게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심플하면서도 단순하면서도 기능적으로는 뭐 확실한 방법이기는 해요. 그래서 요 밑에 보면은 지금 차 타이어 펑크 났을 때 비상 수리 키트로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이 들어 있고요. 안전판 같은 것들 이런 게 있고, 여기는 그냥 공간 비워져 있어요. 그 바닥에 그냥 차체가 그냥 보이죠? 터프하게 그냥 만들었지만 그냥 실용적으로 여기다 뭐 담고 다니게 괜찮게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요 시트 밑에 공간은 이렇게 해서 다시 닫으면 되고요. 시트 위에도 폴딩이 돼요.
이렇게 폴딩을 하면은, 자, 완전히 평평하게는 접어지지 않는데 그래도 폴딩이 되면서 이 공간이 또 생기죠. 이렇게 했을 때는 여기다가 뭐 짐을 박스 같은 거를 쫙 쌓아서 움직일 수도 있고요. 이 공간을 다른 용도로 뭔가 사용을 할 수 있는 거죠. 뒷좌석 시트 거의 모든 픽업 트럭이 다 이렇게 조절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뒤에 보면은 여기가 이건 거의 시트 반을 파버렸네. 안쪽으로 굉장히 깊게 무릎 공간을 파놨기 때문에 다리 공간을 많이 확보를 하고 있어요. 시트는 제가 앉아보니까 그다지, 그러니까 국산 우리나라의 이런 비슷한 장르의 자동차들처럼 어, 뒤로 각도를 꽤 눕혀 있거나 그러지가 않아요. 이게 그냥 일반적인 각도 정도로 뒤에가 서 있기 때문에 어, 장거리에 막 이렇게 편하게 누워서 간다 정도의 느낌은 아니고 승용차보다 조금 더 많이 서 있는 등받이 느낌이 되고요. 그리고 뒷좌석이 앞좌석보다 확실히 높아요. 그래서 제가 앉은 포지션을 해놓고 뒤에 와서 보면은 요 사이로 공간 앞에가 되게 잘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뒷좌석에 앉아도 답답하지 않고 뭐 시원하게 앞에 보면서, 그리고 저 디스플레이는 뒷좌석에서 훨씬 잘 보이네. 뒷좌석에 뭐 열선, 통풍 이런 기능은 들어있지 않고요. 여기 앞에 공조 장치가 들어있고 유에스비 A와 C가 두 개 이렇게 들어있고 이백이십 볼트를 사용할 수 있는 전원 단자가 들어있습니다. 자, 이제 출발하려고 하는데요. 오랜만에 디젤 엔진 시동 거는 소리 한번 들어보시죠. 응? 생각보다 디젤 엔진인데 부드럽고 조용하게 그냥 스르륵 잘 걸려요. 일단 운전석에 타면은 소음하고 진동은 조금씩 있어요. 이게 디젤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그런 것들은 있는데 그래도 꽤 조용하고 부드러운 편이에요. 이 차는 이백오 마력 이 점 영 리터 트윈터보 디젤 엔진을 탑재하고요. 십 단 자동 변속기하고 맞물려 있습니다. 십 단 자동 변속기가 굉장히 일을 열심히 해요. 계속 바꿔요, 계속. 그래서 이게 실제 이백오 마력의 뭐 출력이 어떻고 이렇게 얘기하기보다는 그냥 약간의 디젤 엔진이 갖는 이 터보렉 같은 살짝 굼뜬 느낌? 요것만 제외하면은 굉장히 시원시원하게 주행을 할 수가 있어요. 음. 그리고 이 차 좀 신기한 게 주행이 상당히 좀 거칠고 이렇게 덜컹거리고 딱딱하고 이럴 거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요 길이 학교 앞이라서 계속 과속방지턱이 계속 있고요. 뭐 자잘한 이렇게 노면에 파인 것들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 차에서 느껴지는 하부 충격은 굉장히 부드러워요. 탕탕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툭툭 뭉툭하게 치기 때문에 의외의 좋은 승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디젤 엔진의 뭐 좀 이런 카랑카랑한 소리, 그 다음에 약간의 잔진동들 이런 것만 빼면은 사실 승용차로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꽤 괜찮아요.
디젤의 그런 단점이 있는 반면에 장점도 있잖아요. 이 디젤들은 토크가 일단 좋죠. 이 차도 오십일 정도 되니까 토크가 어, 치고 나가는 힘이 일단 좋아요. 거기에 십 단 자동 변속기가 들어있으니까 적절하게 딱 맞물려서 힘을 쓰는 타이밍에 힘을 딱딱 내주는데 이게 좀 뭐 시원시원하게 달릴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드는 거죠. 우리나라에서 이 육천만 원이 넘는 픽업 트럭을 작업용 화물차로 사용하기는 그렇게 만만치 않은 가격인 거죠. 이 차의 주요 용도는 뭐 레저 활동을 즐긴다거나 뒤에다가 뭔가 큰 자전거나 뭐 바이크나 이런 것들을 실어서 이동하고 싶으신 분들, 혹은 견인력이 필요한 차를 원하시는 분들, 혹은 뒤에 캠핑용 장비들을 가득 실어서 뭐 루프탑 텐트도 얹고 해서 캠핑을 떠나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 적합한 차일 것 같고요. 뭐 여럿이 네 명이 타고 뭐 차박하고 캠핑하고 이런 거보다는 한 두세 명 타서 가볍게 레저 활동을 다닐 수 있는 그런 차로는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차는 뭐 저희가 장거리를 타보진 않아서 모르겠지만 일단 복합 기준 공인연비가 리터당 십 킬로미터 나옵니다. 디젤인데 십 킬로미터 그렇게 많이 나오는 건 아닌데, 사실 이 차의 사륜구동 시스템 같은 것들을 고려하면은 괜찮은 수준이에요. 그리고 이 디젤 차들이 보통 장거리 고속주행을 하기 시작하면은 연비가 뚜렷하게 또 좋아지거든요. 그러니까 이 차를 만약에 장거리를 자주 다니고 어딘가 멀리 가고 싶다라고 할 때는 연비도 꽤 괜찮은 차가 되겠죠. 앞서 잠깐 말씀드렸었는데 이 차의 크기가 우리나라에서는 대형차에 속하지만 미국이나 뭐 이런 데에서는 중형 픽업 트럭으로 분류가 되고 있어요. 어, 대형 픽업 트럭들은 뭐 육 미터 가까이 되는 뭐 그런 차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에프 백오십이나 뭐 시에라 드날리 같은 그런 차들, 대형 픽업 트럭이고, 이거는 중형으로 분류돼서 쉐보레에는 콜로라도 같은 것들이 있죠. 근데 요 쉐보레하고 포드하고 약간 결이 다르면서 서로 각자의 뭐 픽업 트럭의 노하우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 게, 저희 시에라 리뷰에서 보셨듯이 뭐 뒤에 손잡이를 붙인다거나 이런 것들이 있는 반면, 포드는 이런 알 수 없는 요 오프로드에서의 승차감, 여기에 굉장히 집중을 하는 것 같아요. 요 철 그냥 넘어볼까? 어. 승용차랑 좀 차이가 있긴 있네요. 그러니까 큰 요철을 넘을 때 크게 덜컹 하는 거는 잘 받쳐주지는 못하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자잘한 진동을 되게 뭉툭하게 받아들이는 그런 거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어, 단 하나 아쉬운 거는 가격 갑자기 확 이렇게 올리면 어떻게 하나요, 포드코리아님들. 그 가격은 좀 뭐 모든 차들이 다 이렇게 올라가는 추세긴 한데, 최근에 환율 문제 이런 것들 때문에 아마 가격 책정을 하기가 어려웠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뭐 차차 요거는 프로모션이나 기타 등등 방법으로 좀 조율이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면서 이 차는 가격 빼고 다 괜찮다 정도의 어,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저희가 시승하기로 한 날 갑자기 뭐 강풍에 막 무슨 비가 내리고 막 이래가지고 오늘 하루 종일 기다렸다가 지금 오후 늦게 시승을 하게 됐는데요. 장거리를 가봤으면 좀 더 재밌지 않았을까, 좀 뭐 레저 용도로 실제로 사용해 봤으면 어땠을까, 그리고 뭔가 오프로드 같은 데를 좀 가봤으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이 차 페이스리프트 하면서 앞뒤 overhang을 줄였거든요. 그래서 오프로드 과감하게 막 들어갈 수 있는 진입각, 탈출각이 좋아졌기 때문에 그런 점들도 상당히 궁금한 포인트긴 한데, 저희가 이렇게 예쁜 시승차를 가지고 오프로드 가서 그런 진입각, 탈출각을 테스트할 수는 없어서 그거는 말로만 설명드리고 오늘 시승은 이 정도로 마쳐야 될 것 같네요. 저는 지금까지 오토캐스트 이다일이었고요. 저희 시승기를 또 보고 싶으시면 구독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